12월 10일 금요일 뿌디의 일기. 오랜만에 우리 팬들을 만나서 너무 떨리고 긴장됐고 그래서 더 잘 보이고 싶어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봤는데 그 모습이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다. 그래도 많이 좋아해 주셨겠지? 앞으로 이렇게 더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. 처음 본 얼굴들도 기억이 나는 얼굴들도 있었는데 그 얼굴들이 돌아가는 길에는 다 웃으면서 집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아이 행복해. 너무 행복해. 네. 12월 10일 일요일 뿌디의 일기. 정말 이곳에 오면 시간이 너무나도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다. 정말 한 시간이 10분처럼 지나가서 너무 아쉽다. 정말 만나서 하고 싶은 얘기도 듣고 싶은 이야기도 많은데 많이 못 나눈 것 같아서 아쉽다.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렇게 해소를 할 수 있어서 좋다. 그래도 이렇게 아쉬움이 있어야 다음엔 더 기대되는 법이겠지? 여기 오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. 내 행복을 가져가세요. 모두 행복하세요. I love you. 12월 16일 목요일 뿌디의 일기. 벌써 세 번째 DJ다. 이제 이 공간이 조금은 익숙해진 것 같다. 그래도 올 때마다 긴장되고 떨리는 건 여전하다. 시간이 가는 게 아쉬워지는 요즘 이곳에서 옆 오들과 있다 보면 이렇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있다는 게 참 행복한 일인 것 같다. 나 요즘 진짜 행복한가 봐. 그래도 나보다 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. 보고 있는데 또 보고 싶다라는 말이 뭔지 좀 알 것 같아. 다들 나랑 같은 마음이지? 그치?
오늘도 고맙고 사랑해. 12월 18일 토요일 뿌디의 일기. 어젯밤 잠이 들기 전 아침이 오는 게 기다려졌다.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기분이었는데 나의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건 아마 내 앞에서 이렇게 웃어주는 얼굴들이 있기 때문이겠지? 나도 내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사람이 되어주고 싶다. 다들 오늘 밤도 편하고 따뜻하게 잠들길. 내일에도 그 다음날에도 내가 함께이길 바라면서 나의 내일에도 함께 웃어주세요. 제가 웃게 해드릴게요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12월 23일 목요일 뿌디의 일기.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요즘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돌아보게 된다. 마음에 없는 모진 말로 상처를 주진 않았을까? 나는 누군가에게 다정한 사람이었을까? 기억은 미화되기 마련이라 좋고 행복한 기억만 남는다던데 여러분들 기억 속에 내가 있을 수 있을까? 하는 그런 생각들. 그래서 오늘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다. 오늘 내가 했던 말들이 이 시간이 누군가의 기억 속에 오래 남아 꺼내볼 때마다 행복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. 나는 아마도 오늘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자주 꺼내볼 것 같다. 고마워요 모두. 오늘 뿌디 일기 끝. 12월 26일 일요일 뿌디의 일기. 어떤 말을 해야 내 마음을 다 옮겨 적을 수 있을까? 올 한 해 가장 행복했던 한 달이라고 하면 하루하루 여기 오는 날을 기다렸다고 하면 마지막 일기를 읽는 이 시간이 오지 않기를 바랬다고 하면 지금 이 마음이 온전히 표현될까? 어떤 말로도 이 행복하고도 슬픈 기분을 담아내기 어려울 것 같다. 내 행복을 가져가라고 했었지만 늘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준 이곳 2021년을 잘 보냈다라고 주저없이 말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매 순간들이 소중했어요. 부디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길 바래요.